어머, 이게 아 이가 도대체 미쳤어, 미쳤어.
아니, 보이는 아줌마.
미쳤어.
어, 뭐 하시는 거야, 아줌마?
아,
장사모 몰랐어요?
아, 저런, 아 이런 거에 지금 빠져가지고 우리 집 남편 미쳤나 봐.
이분도 선선교신 건가?
우와.
와, 저
우와, 씨씨티비 있어.
와, 씨씨티비.
씨씨티비 돌려볼 수 있나?
아니, 우리 다 보고 있었던 거야?
어, 어. 선선교 교주를 기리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돌아가신 선선교 교주를?
그 옛날에 그, 그 살인마가 그
장의사,
죽었잖아.
살인마가 불태워 죽였다는 그
팔월 십오일 날 죽었잖아, 이 사람.
어? 어? 여기 칼집이 비어 있는데? 어?
비었다, 비었어.
이, 이 존재를 아는 사람이 죽였네.
알고 있는 사람.
어머, 미쳤나 봐, 진짜. 아직도 이 옥새가 있어. 어? 이 옥새가 아직도 있다고. 그러면 어? 이게 어머!
어?
이게 어머!
왜, 왜, 왜?
뭐야?
안녕하십니까. 긴급 속보입니다.
들어봐.
지당동 장아들 콘크리트 암매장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유골더미의 정체가 드러났습니다. 국과수 감식 결과 유골더미들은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묻힌 것으로 추정된다고 하는데요.
어머, 어머.
학계에서는 천구백사십 년대에 성행한 사이비 종교 선선교에서 자행된 학살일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게 소문이 아니었구나.
여러분, 아직도 대규모 인체 실험이 진행되고 있는 거라니까요.
선선교는 일제강점기에 총독부와 결탁해 온갖 만행을 저질러온 악질 종교로 당시 선선교는 마약 밀매, 교인들의 노동 착취는 물론 총독부와 함께 살아있는 인체 실험까지 자행했습니다.
봐봐, 인체 실험.
선선교의 교주였던 신교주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독립군들에 의해 처단당할 상황이었으나 종교 내 갈등으로 인해 살해됐고 선선교와 함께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장의사가 죽였잖아, 장의사가.
어머, 어머.
한편 유골더미가 발굴된 지당동은 과거 선선교 종교단지의 소유였던 것으로 밝혀졌고 선선교가 해체된 이후 풍무그룹에서 매입, 정부에 헌납하며 그 자리에 고시촌과 서울지방법원이 들어섰습니다.
어머.
와.
아니, 이 거대한 이야기들이 다 연결이 되고 있는 것이야?
어머.
고시원.
아, 이거 정말 핵소름이야.
아니 장상우 뭐 안주인이네 어쩌네 하시더니 몰랐어요?
하나도 허수아비였구만, 허수아비.
나 진짜 껍데기였어, 껍데기.
아, 뭐 있어 또.
서약서, 나 신교주와 곡두 곽실가는 다음과 같이 맹세한다. 아, 곽원조. 그러니까 대대로 내려오는 종교네요. 나 신교주가 창립한 선선교는 충출선에 신선 선자를 따서 선선교라 명명하였다. 비록 선선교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지만 선선교의 뜻을 받들어 신선풍의 충출무를 자를 쓴 풍무를 설립하고 선성교의 명맥을 이어갈 것이다.
아, 그 무가 충무였어?
춤출무, 가무할 때 무였네. 곽원조와 그의 후손들은 대를 이어 신교주 대신 풍무의 얼굴이 될 것이다. 풍무의 모든 것은 나의 것이며 나의 허락 없이는 사용할 수 없다. 단 그 대가로 의식주는 물론 대대로 호의호식할 재물을 줄 것이다.
대가로.
만에 하나 곽원조와 그의 후손들이 나 신교주를 따르지 않거나 다른 마음을 먹는다면 전 재산을 몰수함은 물론 가문의 씨를 말릴 것이다.
어.
나 신교주가 원할 시 언제든 내가 풍무의 전면에 나설 것이다.
아!
이거 봐봐요.
그건 뭐야?
이거 봐.
동생이.
그건 뭐야? 읽어줘. 난 무서워서 못 가겠어.
교주님, 알아보라고 지시하신 독립군의 계획은 팔월 십오일 승천식에서 교주님을 처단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팔월 십오일 날 이 교주는 자기를 누군가가 죽일 걸 알았어.
알고 있었어.
그래서 교주님 일러주신 대로 경주에서 신동생님을 모셔와 승천식에 올렸어.
박원조가
원인 모를 화재로 사망하셨다.
아, 살아있었네!
교주가 아니야.
어머!
죽은 사람이 신교주가 아니었네!
어머, 어머.
자기 사가 엉뚱한 사람을 죽였어!
아, 장에서 고를 걸.
원인 모를 화재로 사망하셨다.
그러니까 동생이 죽은 거네.
사마귀가 없잖아.
그렇네.
어.